여러분은 혹시 심혈관 질환이 우리나라에서 사망률 1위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처럼 심혈관 건강은 50부터 70세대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대한민국에서는 인구 고령화로 인해 심혈관 질환 환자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심혈관 질환이란 무엇일까요? 심혈관 질환은 심장과 혈관에 발생하는 각종 질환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대표적으로 심근경색, 뇌졸중, 협심증 등이 있는데 이 질환들은 조기 증상이 없거나 가볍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 방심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한번 발생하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50부터 70세대가 꼭 알아야 할 심혈관 건강관리법과 예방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탄력을 잃고 심장 기능도 점차 저하됩니다. 이런 변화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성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50부터 70세대는 과거의 식습관과 운동 부족, 그리고 흡연, 음주 등의 생활 습관이 누적된 세대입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심혈관 건강을 더욱 위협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또한 폐경 이후 여성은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남성 역시 중년 이후 복부 비만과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발병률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나이와 성별에 따라 다양한 위험 요인이 존재하지만 다행히도 생활 습관만 잘 관리하면 위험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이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을 주 3회 이상 30분씩 실천해보세요. 운동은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꾸준한 운동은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둘째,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짜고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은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 견과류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과 식이섬유가 많은 곡물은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소금과 설탕 섭취를 줄이면 고혈압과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금연과 절주가 필요합니다. 흡연은 혈관을 좁히고 술은 혈압을 높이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특히 50부터 70세대에서 흡연을 지속하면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이 2부터 3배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담배를 끊고 술도 적당히 줄여보세요. 심혈관 질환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6개월, 1년에 한 번씩 꼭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 중 심혈관 질환 이력이 있다면 더 자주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빠른 진단과 조기 치료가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만약 검사 결과 이상 수치가 나온다면 즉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맞춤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심혈관 질환의 진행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이 가장 큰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관리해야 합니다. 취미 생활이나 명상, 가벼운 산책 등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아보세요.
또한 하루 7부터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수면 부족은 고혈압과 부정맥 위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가끔씩 잠이 오지 않는다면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휴식을 취해보세요. 작은 습관 변화가 큰 건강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와 수면까지 챙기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더욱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심혈관 건강관리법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누구나 실천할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와 함께 운동을 시작하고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며 정기 검진도 함께 받아보세요. 서로 응원하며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시겠어요? 건강한 심혈관, 행복한 노후의 시작은 바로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이나 건강관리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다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